안녕하세요. moduKalkTV, 오늘은 일본 여행을 가는 골든이 동훈이와 마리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 우리랑 비슷한 듯 하지만 전혀 달라서 깜짝 놀라요. 일본에서 꼭 지켜야 할 여행 매너, 모르고 가시면 영혼까지 탈탈 털려요. 즐거운 여행이 기막힌 여행으로 바뀔지도 몰라요. 여행 가방을 챙기셨다면 후회하지 않을 만큼 정보도 왕창 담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첫째, 도쿄의 지하철.
누군가가 갑자기 큰 소리로 전화를 받는다면 어떤 시선이 쏠릴까요? 분위기가 너무 살벌하죠? 조용한 것을 좋아하는 일본 잊지 마세요. 망신살은 한순간이에요.
둘째, 도쿄의 맛있는 길거리 음식.
너무 맛있다고 걸으면서 먹으면 어떨까요? 일본에서는 걸으면서 먹지 않아요. 다 먹은 후에 이동해요. 외국에서 남들의 시선을 끌고 싶다면야 저도 말릴 수는 없네요.
셋째, 일본의 온천.
온천에 왔다고 신나서 그냥 풍덩 뛰어드는 것은 아니겠죠? 온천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몸을 씻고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나라 목욕탕에서도 탕에 들어갈 때는 씻고 들어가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넷째, 여행 중 쓰레기 처리.
여행을 하다 보면 자꾸만 쓰레기가 생깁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쓰레기통 찾기가 쉽지 않아요. 일본 사람들은 보통 자신의 쓰레기를 가방에 넣어가지고 집이나 숙소로 가져와 정리한다고 합니다. 에너지바를 드시고 쓰레기통을 못 찾아 당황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껍데기까지 드시지는 마시고요. 분리수거도 철저히 지키세요. 우리나라처럼 종이, 병, 플라스틱 등을 구분해서 버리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고 다니던 쓰레기 아무 곳에나 슬그머니 놓다가 사진 찍히지 않게 조심하세요. 쓰레기가 나의 얼굴이 될 수 있어요. 이것저것 조심하라는 말만 했지. 맛집이 어디 있다는 말씀은 안 드렸네요. 저는 스테이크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스테이크 맛집 한번 가보시죠.
다섯째, 음식 예절.
맛있는 일본 음식 먹을 때는 젓가락 사용에 조심해야 해요. 특히 밥 위에 젓가락을 꽂아 놓거나 젓가락으로 다른 사람에게 음식을 직접 건네는 행동은 비매너입니다. 젓가락을 꽂아 놓는 것은 장례식에서 하는 것, 젓가락으로 음식을 건네는 것은 친해져도 하지 말아야 할 행동입니다.
여섯째, 줄서기와 버스 타기.
지역마다 좀 달라서 에스컬레이터 오른쪽에 서 있거나 왼쪽에 서 있거나 한 줄로 쭉 서 있습니다. 맞춰서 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와 크게 다르지 않아 버스를 타든 지하철을 타든 음식점에 들어가든 기다리는 곳이면 줄을 섭니다. 줄서기와는 좀 다르지만 탈 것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 한 가지 더. 일본은 버스를 탈 때 뒤로 타고 하차는 앞문으로 합니다.
일곱 번째, 떠들기, 고성방가.
호텔에서 뛰고 두 개의 방을 체크인하더라도 이방 저방 물건을 옮기며 사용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즐겁고 매너 있는 일본 여행, 영혼까지 꽉꽉 채워서 돌아오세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